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요 봉우리가 어 미쳤어. 아! <laughs> 저희는 이제 버스 타고 샤모니로 갑니다. 야, 얘들아, 우리 안시한테 인사하자. 안녕, 안시. 샤모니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 진짜 스위스 같아요. 뭔가 집 생김새도 그렇고 풍경도. 와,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와, 진짜 풍경 미쳤죠, 여러분. 어, 저쪽도 또. 와, 이 뒤에도 있어. 어딜 봐도 다 눈 쌓인 산이야. 여러분, 이거 지금 실화입니다. 아, 진짜 미쳤네, 진짜. 계속 미쳤다는 소리밖에 안 나와. 너무 멋있어서. 여기가 싱글 베드 두 개 있고, 여기 옷장 있고요. 그 다음 바로 옆방에 더블 베드 있고, 여기도 또 옷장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 엄청 깔끔하죠? 자, 여기 거실이에요. 이렇게. 여기 숙소가 얼마냐면 여기가 백구 유로? 백구 점 몇 유로였어. 우와, 말도 타고 다녀요. 우와. 아. 어, 미쳤어. 여러분께 이런 풍경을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저 정말 행복해요. 제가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칠 년 전에 스위스를 가봤거든요. 근데 여기도 뭐 이 정도면은 스위스예요, 그냥. 프랑스의 스위스. 프랑스 알프스. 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 하루 진짜 행복해요. Chamonix 오길 잘했어. 안시랑 Chamonix 오자고 한 은빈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아, 진짜 이런 곳이 존재하다니. 물론 여기보다 더 멋있는 곳도 많겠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거 새소리 효과음 아니고 실제 새소리고요. 어머, 여기서 낚시하나 봐요. 한번 가볼까? 아빠랑 아들이랑 낚시하고 있어요. 숲속을 걸어요. 그 다음 뭐지? 이 숲속을.
저희 지금 번화가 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이 마을 생김새 이렇게 보는데 너무 밴프 같은 거예요. 제가 캐나다 밴프에서 육 개월 살았었는데 워킹홀리데이 하면서 거기랑 진짜 비슷해요. 이렇게 막 뒤에 설산 보이는 것도 그렇고 이런 집들도 다 약간 나무로 된 요런 지붕인 것도 비슷하고. 밴프 다녀오신 분들은 혹시 저의 말에 공감하시나요? 진짜 밴프 닮지 않았나요? 이렇게 다들 나와가지고 맥주 마시고 있네요. 카페도 있고. 와, 이거 스키리프트를 개조했어.
오, 그러네.
대박. 스파라는 유럽 마트 브랜드가 있거든요. 거기 와서 장 봤어요. 이렇게 오늘 목살 스테이크 구워서 와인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호호호. 소고기를 저희가 구워주고 있어요. 오늘의 저녁 식사는 소고기 스테이크와 버섯 그리고 양파 그리고 와인입니다. 그리고 지금 재우가 돼지고기를 또 구워주고 있고요. 여기는 밥이 되고 있어요.
미가
찡그라진다, 찡그라진다. 거의 광고 들어온다, 광고 들어온다.
아, 너무 좋다, 야.
너무 맛있다.
언니 로고가 안 보이잖아요. 언니를 글렀어요.
어. 사랑합니다, 신라면. 짠.
음. 역시 라면은 농심.
야, 야. 마침 기차가 지나갑니다. 저희는 여기 요 바에 왔어요. 이렇게 산맥이 바로 보이는 이런 바에 왔고 여기서 이제 삼 차를 합니다, 여러분.
짠짠.
아, 역시 쌍매.
아.
자기야, 나 무서워.
근데 얘네들 여기 스키 타러 가는 거야?
너무 높아.
아, 아, 진짜 스키 갖고 가네? 와, 중간 전망대에서 다음 케이블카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가 저기 꼭대기에 이렇게 뾰족 있는 거기가 끝에 전망대거든요? 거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와, 진짜 멋있다. 지금 케이블카 타고 가고 있어요. Oh my god! 야, 진짜 미쳤다, 진짜. 와. 와. 귀가 좀 멍멍하다. 고산지대라 그런가? 아, 진짜 너무 멋있죠. 아, 미쳤다, 진짜.
아,
자기야, 좀 웃어봐. <laughs> 지금 양반이 무서워가지고.
야, 나 이런 데인 줄 몰랐어. 이렇게까지 이렇게 아니 경사 급하고 이렇게 높을 줄 몰랐어.
높을 줄 몰랐어?
숨도 차고 나 지금 손도 떨려 지금.
어. 아, 이거 오버하지 마.
아 진짜야.
이거 진짜, 이거는 무슨 오버하지 마.
아 진짜라니까 떨려.
괜찮아. 아무 일 없어.
왜? <laughs> 아, 하지 마! 아, 아, 아 치워.
아, 너무 멋있죠. 진짜 봐도 봐도 멋있네요. 이쪽도 멋있고 저쪽도 멋있는데 대박인 게 지금 저기 사람이 있어요. 왜 저기 있는 걸까 근데? 클라이밍? 아니면 저기서 뭐 하는 거지? 와, 개 무섭다. 여기 바로 낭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아니, 보기만 해도 오줌 지리겠는데 진짜 와, 저 사람 대단하네.
아니, 안전 장치.
자, 저희는 지금 레스토랑 왔고요. 들어가실게요, 여러분. Bonjour, can we have a lunch here?
Absolutely not. It's booked.
방금 저 식당은 딱 이십육 명까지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이라서 이미 다 예약됐대요. 그래서 저희는 카페테리아 같은 데를 가보려고 해요. 거긴 뭐 샌드위치랑 이런 거 판다는데?
<gasps> 여기서 짱인데? 와, 프랑스의 흔한 카페 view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약간 스낵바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런 이런 샌드위치랑 이런 것들 하네요. 그리고 요렇게 세트 메뉴 팔고 있어요. 와, 진짜 view 미쳤다. 이런 데서 밥을 먹다니 행복하네.
밥 먹자.
여러분, 저희 이런 view에서 밥 먹고 있어요.
Sky view.
얘들아, 안녕 한 번만 해줘. <laughs> 자기야, 자기 입술 너무 파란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손톱도 알아.
<laughs> 손톱도 파래.
아, 살려주세요.
아니, 손톱이 진짜 파라네. 근데 원래는 어 나도 좀 파래. 평소보다 파래 나도.
손이 떨려.
응. I know French. Bonne journée.
Bonne journée.
S'il vous plaît.
S'il vous plaît.
아, s'il vous plaît.
Plaît.
아.
셀. 네.
And look up over you.
어.
sixty-six meters.
오!
우와.
오!
아저씨 너무 유쾌하셔.
Surprise. 오.
와, 대박. 육십육 미터를 엘베로 올라갔어.
Merci. De rien.
Merci. Merci beaucoup.
De rien.
<laughs>
우와.
와, 미쳤다.
어.
아, 눈물 흘리시나요?
아니 아니 아니. 너무 무서. 아니 덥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와, 진짜 멋있다.
파인더로 봐도 제대로 색이 나타나고.
여기서 전부 다 스키 타고 이렇게 내려간 거예요. 이런 실선이. 와, 뭐야?
여기 있어 저기.
날아가는 거야 이제? <gasps> 우와! 와, 대박이네. 그리고 여기가 몽블랑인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요 봉우리가 사천팔백십 미터 알프스 산맥 중에 가장 높은 봉우리고요. 그 옆에도 무슨 몽블랑 모시기 봉우리더라고요. 아무튼 알프스 산맥 중에 가장 높은 봉우리를 여러분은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여기는 이렇게 전망대가 되게 넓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무슨 탑. 그래서 여기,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다 볼 수 있어서 view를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표지판도 잘 돼 있고. 지금 여기 약간 스카이워크처럼 밑에 투명한 유리 있는 데거든요. 자기 뭐해? <laughs> 자기야, 유리를 밟아야지.
뭘 밟아. 그냥 내 밟아.
우리 차례다.
아, 무서운데?
괜찮아. 갈아 신어.
기념품 샵 이고요. 여긴가? 뭐가 진짜 많다. 중간중간. 여기는 중간 전망대에 있는 카페 같은 데거든요. 케이블카가 요렇게 가서 여기가 중간 전망대 그 케이블카 타는 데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 카페에서 음료를 사다가 여기서 이렇게 풍경 보면서 마실 수가 있어요. 대박이죠. 여기 중간 정거장 카페 쭉 지나서 오니까 완전 그냥 이런 눈밭이 펼쳐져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막 애기들은 눈싸움하고 저희는 또 컨텐츠 뽑아야죠. 아! 아주 재밌게 놀았나봐. 바지가 다 젖었네. 어? 재밌게 놀았나봐. 어? 재밌게 놀았나봐.
오,
안녕.
안녕. 재밌었어.
뭐야, 어디 가서 쟤, 저, 저거 뭐야? <laughs>